그래요. 오늘 제목이 제목이 좀 독특해요. 하나님이 기가 막혀. 성경 오늘 말씀 제목이 하나님이 기가 막혀요.
아멘.
네?
아멘.
만민이 기도하고 만민이 예배하고 만민이 찬양하는 집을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강도의 강도의 집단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예 허리띠를 풀으셔가지고 가죽 허리띠를 풀으셔가지고 예 그들을 향해서 창을 엎으시고 그들을 내어 쫓습니다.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이 장면이. 예? 혹시 내가 거기 있었던 모습이 아닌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내가 만약에 그 자리에 있었던 한 사람이 멤버가 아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그죠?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찬양 한번 부르고 찬양 한번 불러봅시다.
기타예요. 네, 네. 저기 그쪽으로 그쪽으로 네. 선생님 찬양하시고.
벌써 그 말을 했다고요. 제가 아멘 아멘 안 되게 해가지고 저 시선도 안 마주쳐. 싹 얼굴 돌리고 말이죠. 제발 그러지 맙시다.
아멘.
예?
할렐루야.
강사가 제일 좋아하는 것 세 가지가 뭡니까? 시선을 서로 마주치고 아멘 아멘 잘하고, 예?
아멘. 아멘.
졸지 아니하는 걸 좋아하잖아요.
아멘.
그 말이 없다고 말이지. 금방 미워하고, 미워하는 자는 살인하는 자예요, 여러분. 살인 여러분 얼마나 오늘 많이 했어? 살인 많이 했죠? 예? 사람을 미워하고, 예? 사람을 미워하는 자는 곧 살인하는 자니 예수님의 말씀이 아니에요.
맞습니다.
맞잖아요.
예.
저도 오늘 살인 많이 했어요.
왜요?
예? 왜요? 미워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세요. 한번 목사님, 김병 목사님, 미워하는 자는 살인하는 자라고 써 있어요, 안 써 있어요? 써 있어요, 여러분. 근데 왜요? 누가 왜요? 그래서 말씀하셨더니 그러지 맙시다, 제발 좀. 예? 제발 그러지 말자고요. 성령이 내 안에 없기 때문에 따지고 묻고, 예? 변명하고, 목사인데도 목사인데도 뭐 목사인지도 모르고 말이지, 맘먹으려고 그러고 말이지. 예?
아멘.
어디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코로나, 왜 코로나가 생겼어요? 코로나. 코로나 하나님이 이용하는 자입니까? 마귀가 이용하는 자입니까? 물어봅시다, 한번. 마귀가 이용을 해요? 아니면 하나님이 이용을 해요?
마귀가.
아니, 그러니까 벌써 틀리는 거야. 하나님이 이용하잖아요, 하나님이. 욥을, 욥을 말이에요. 욥을, 욥을 현혹시키고 미혹시키고 욥, 욥을 누가, 누가 욥을 시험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 그렇죠. 하나님이잖아요. 이제 정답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마귀가 지금 우리를 시험하잖아요.
아멘.
근데 다 도망갔어. 다 도망갔어. 여기 계신 분만 안 도망갔어. 솔직한 얘기로. 예?
네.
여기 계신 분만 정말 대단한 분입니다. 우리 휘날려 찬양할 때 얼마나 이런 설교가 필요해요. 스데반 집사 여러분 찔리는 말하니까 돌멩이 들어서 서로 죽이려고, 예? 돌멩이 들어가지고, 예? 죽였잖아요. 결국에는. 예수 누가 죽였어요? 결국에는. 안 믿는 사람이 죽었습니까? 불교 신자들이 죽였어요? 아니면 누가 죽였어요? 믿는 자들이 죽였잖아요. 결국에는. 모성춘도 그럴 거야 아마. 모성춘도. 모성춘 목사도 아마 여러분들 부글부글부글, 예? 시기 질투 시샘하고 말이지. 그러지 맙시다 여러분. 저는 그러지 않아요. 제가 우리 이민아 성교 저 전도사님 나오면 좋아요 제일 먼저 눌러드려요.
아멘.
우리 이김은 제일 먼저 눌러드려요. 근데 전번에는 그런 또 마귀가 들더라고. 보니까 막, 예, 좋아요 그거 누르는 거 돈 들면 누르지도 마세요. 보지도 마세요. 제가 미워도 다시 한번 부르니까 막 조회수가 막, 예, 한 사, 삼백 개 넘고 사백 개가 되더라고. 여러분, 여러분, 함께 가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반짝반짝 아멘. 아멘.